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레이스, 저번에 그 에고르라고 했던 그 생성자의 삼십오 퍼센트 레이스인데 썸네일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좆됐네? 예, 어쨌든 레이스 유형은 point to point 지티에이입니다. 이제 여기서 어, 그 여기 들어온 사람들의 인성을 테스트할 수 있겠죠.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수단은 어, 개조 일단 빼고, 어, 제가
아니요.
에프에이오
이렇게 한 번씩 넘겨봤을 때 여러분들이 팔일일부터 해가지고 이티알 원, 에프엠제이, 지피 원 이렇게 나오면은 알아서 다 있다고 생각하시고 저는 개조 엑스에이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약간 개판일 것 같은데?
예, 인정.
지티에이 레이스이기 때문에 어, 개판 정도는 뭐 알아서.
지티에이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표준이어도 개판이었는데 지티에이면 더 개판일까? 그리고 폭탄을 까는 인성 더러운 사람은 누구일까? 이걸 다 판별하기 위해서 이 레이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자, this is 어포 타임.
탁재현이 또 걸었어. 탁재현이 또 걸었어. 다.
아니, 탁재열님은 그냥 그거야. 도박사야, 도박사.
저는 이십억 있으니까 저는 바퀴 빌러요.
어, 개판이야.
자, 삼, 이, 일 고났을 때 출발 버튼 누르면 출발 부스터가 가능하고요. 처음부터 장난질 해놨어!
어, 아니 이게 무엇?
아! 처음부터 장난질 해놨는데?
처음부터
잠깐만, 로이테님! 아, 왜 방해해!
아, 들어갔지? 탁재현님 들어.
탁재훈님 hi.
저거를 들어갔다고?
좋았어, 들어왔다.
들어가, 어예.
아, 이거를.
좋았어.
아니, 이거 어떻게
아! <laughs> 못 찍었다.
핫! 좋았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 이거
와, 이걸 어떻게 들어가?
좋았어.
어이, 어이구, 오케이.
안 들어가죠?
야, 이거 끼규님이 좋아하는, 어, 벽타기 나왔다. 아씨!
벽타기.
어, 잠깐만, 여긴 어디지?
와,
아니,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상.
그러면 안 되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잠깐만, 저기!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아니.
아, <laughs> 소문장 엄청 깔아놨네, 이 레이스.
와.
아!
어, 오케이, 들어왔다.
잠깐만.
아,
아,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해나?
아, 왼쪽으로 왜 올라가?
아니, 어디로 저기로 어딘가?
이래서 레이스가 삼십칠 퍼센트였어.
아이씨.
좋았어! 오, 들어왔다!
아, 이거 어떻게,
오케이!
느낌표 뭐야?
오케이, 들어왔어. 오케이. 어거지로 들어왔쥬?
어, 됐다.
아, 잠만! 이게 뭐야? 어, 이게 아닌데?
으씨. 느낌표가 막고 있어, 처음부터.
어,
여기 낚시 있어!
예?
아!
넷. What the.
깼어요.
확인해보자.
앞에서 막히네, 이거.
형님 깼음.
에?
깼음.
와.
탈, 탈출 아니죠?
아니, 뭐야?
같이 좀 가자!
같이 가요.
왜 구멍이 나 있나?
누가, 누가 지금 홍월님 먼저,
아, 잠만!
쓰레기네. 왜 그러냐.
아! <laughs> 누구인가?
왜 그러냐?
누가 내 앞을 막았는가?
어휴, 좀, 좀 이따가 어휴.
누가 내 엉덩이를 쳤는가?
그거 나였다.
아, 오십 진짜 같다.
자네 엉덩이가 탐스러워서 쳐봤네.
아이고. 아!
아, 방금 전에 진짜 어떻게 골라갔지?
저게, 저게 뭐냐.
우와!
방법은 있어요. 밑에서 바로 치고,
뭐야? 방금 왔다며. <laughs> 큐구님 통과했다며요.
아니, 방금 떨어졌어.
통과를 했는데, 안 되는 거였다.
했, 네, 했는데요.
아!
아닌 거였어.
했는데요. 안 됐습니다.
잠만, 지금 비, 비 오는데?
안 돼.
어, 비 오면 더 미끄러지.
어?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나 왜
괜찮아, 에프에이 이십일로는 충분히 돼.
저기요, 누가 나 한 대만 쳐줘. 누가 나 한 대만 쳐줘. 제발. 제발 누가 와서 나 한 대만 쳐줘.
패션에서도 긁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누가 한 명만 와서 쳐줘. 쳐주면 안 될까?
뭐길래.
제발. 제발 와서 쳐줘요. 제발, 제발. 빨리 한 명 와서 쳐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쳐봐, 쳐봐, 빨리 쳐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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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쳐.
왜 이렇게 미끄러워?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위로, 위로 어떻게 올라가요?
어, 어.
저거? 마지막에?
이거 그냥 여기 안으로 들어오든지 위쪽으로 올라가든지 해야 되는데. 쳐줘요. 왜 못 치니? <laughs> 원통 위라고요?
야, 이거 미끄러지는데.
오! 기모띠! 아래 치고 갔어.
차가 미끄러진다, 계속. 와.
아니야, 댕겨도 안 돼. 앞으로 밀어도 안 되고.
제가 할게요.
된다.
왜 자꾸 내려지냐,
벗겨봐.
아이, 아이.
그리고.
거기서 기다려. 내가 구하러 간다.
제발 나 좀 구해줘. 나 좀 구해줘.
내가 홍알님 구하러 간다.
제발 나 좀 구해줘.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이러지?
궁뎅이 한 대만 쳐줘. 왜 혼자 가?
폭죽 발딱이라도 한 대 쏴드릴까, 예.
누가, 누가 저기에다 폭죽 쏘라 그러는데?
아, 왜 혼자 가?
폭죽 쏘면 될 것 같다, 진짜.
아, 누가 한 대만 쳐주지. 어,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laughs> 우리가 해냈어.
해냈다.
에, 했다.
폭죽의 힘이다, 이것이. 이거, 이거, 이거 그 이벤트 기간 말고는 못 없는 폭죽을 쓴 겁니다, 우리가.
아이,
아, 제가 아주 값진 선물을 받았네요. 근데 어떻게 찍어요, 이거?
예?
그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거 미끄러워.
이거, 저 spiral 타면 되지 않을까?
아, 잠만!
일 때리겠어.
너무, 아, 너무 크.
아, 이거 힘든데.
걸릴 리가 없, 아, 씨, 야.
아이, 미끄러, 아이.
아이, 크.
그랬다. 난 폭죽 날렸다.
좋았어. 이번에 속도 내서 왔고.
아, 왜 자꾸 이렇게
제발.
확 꺾이지? 이렇게 확 꺾이지 않았는데.
계속 부딪히기만 하네.
안 한다.
어, 잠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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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유.
오케이.
개소리 아닌가? 개?
울라지님 개소리가 들리옵니다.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안 나게 해라!
아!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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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얘 빠가야. 왜 내려, 왜 내려. 차 떨어진다. 야, 차 떨어진다.
왜, 왜, 왜 내려, 왜 내려?
안 된다. 안 돼! <laughs> 아, 야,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차가 왜 떨어져.
뭐 하는 거야, 너.
미끄러져 갖고 더 잘 안 된다 지금.
좋았어. 어째서 왔다. 어, 어디로 왔어. 아, 근데 여기가 문제인데.
갔는데
정 안 되면 전투.
저거 거 위로 이제 spiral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또
아, 잠깐만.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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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이네켄님 있을 때 안 갔어. 다음 사람 딴 사람이 갔다고.
어, 잠깐만,
제가
나 일부러 안 가.
테니스가 괜찮은데?
하이네켄님 있을 때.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내가 가야 되는 거니까.
아, 드디어 왔다. 새, 새봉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저 올라가도 문제야.
아니 안 올려지는데?
저 가자! 자!
아, 그게 뭐지?
잠깐만. 이거 뭔가 약간 희한한데? 아니야. 어, 이러지 마.
돌아와 버렸는데?
너무 세게 밟으면 또 안 돼.
탁재열님 혹시 이것 때문에 못하고 계신 거예요?
세게 밟으면 또 안 돼.
이런 씨, 야, 이게 닿지가 않는데. 달았다! 아이, 못 다.
엑제이십
아, 뭐야.
하하.
와, 이거 성공하겠는데? 좋아! 잠만! 이게 뭐지? 아니!
뭘 하려고?
아니! 아, 잠만, 이걸 못 찍었어.
예?
아! 슬랩스틱으로 갔는데. <laughs> 예.
김어디?
아니 진짜
야! 예전 목소리보다 더 좋아졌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체크포인트 앞만 보고 왔네.
체크포인트 할 거야.
가차!
오, 오, 잠깐만! 또 체크포인트 못 찍었어!
야,
아유, 못 들어가. 뭐야, 들어갔대.
뭐야?
저 사람 혼자 들어가, 자꾸.
혼자 혼자.
짠! 어, 들어왔어. 오케이.
왜 혼자 가냐?
오케이.
같이 가야지.
오케이.
방금, 방금, 방금 발음이 진짜, 오케이, 뭔데?
오케이.
옆에 있는 차 빌려봐야 돼.
아니 체크포인트를 못 찍어.
아, 잠깐만, 이거 각도를 어떻게 맞추지? 이 레이스 하려면 무조건 수학을 잘해야 돼.
아, 위에 막 전투기 날아다니는데.
아!
아,
누가 전투기 가져왔나?
이 빌려주세요.
전투기 치워!
아, 잠만요. 누구예요?
대체,
제차님이네.
어허.
전투기 어딨어?
홈인 뻔했다.
아, 아, 뭐야, 탁재열님 차였어요? 아이, 난 또 누가 왔는 줄 알았네.
에이.
어, 그냥 진드기 빼.
아, 좋아, 가자.
난 정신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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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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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혼자 뭐.
아, 어디에, 어디서 각도를 맞춰야 되지?
야, 이 짜증나게, 진짜.
아! 아, 잠만.
인생 조진다.
잠시만요. 차 좀 치울게요.
아, 근데 비켜.
<laughs>
뻥.
아, 진짜. 아, 좀 아저씨, 저.
아, 잠만, 니야 이게 아니잖아. 아. <laughs> 아.
똥이 쌓인다.
아.
업보가
홍월님, 홍월님,
여기 업보 쌓이는데 지금?
쌓인다.
홍월님 누가 전투기 타고서 캐논을 갈기는데요?
예.
음, 어,
누가?
누군가가 캐논을 갈기고 있는데?
제천님일 텐데.
재찬이야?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어쩔 수 없네.
작가님, 빌려주세요, 잠시만.
예?
재찬, 재찬이는 어쩔 수 없어. 원래 저러거든.
말을 안 들어요?
원래 저래.
<laughs> 진짜 이씨, 저게 뭐, 뭐 하는 짓거리냐고.
이해해줘야 돼. 어, 잠만! 야, 누구인가? 누가 나에게 렉을 매겼는가?
그거 위에 또 전투기 날아다녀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아.
그 위에 전투기 날아
전투기 빨리 안 갖다 치우는 건
사람, 그 사람 많아서 그래요. 사람 많아서 그래요.
말을 안 듣는다.
요즘 잘 심해요.
내 방송이었으면 말이야, 어?
아!
어이, 누가 잘랐어?
잘 자르네.
어, 누가 또, <laughs> 또 나한테.
미래의 그거요. 와, 근데 여기, 여기까지 와도 씨, 이러면은, 남들 오면은 더 힘나겠는데?
아, 잠만!
아.
또 왔는데 또 못 찍었어. 세 번째냐.
그냥, 그냥 이거는
어우!
세 번이나 못 찍었다.
그레이스가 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위트님, 저 네 번째예요.
와, 야, 이게,
아, 그렇구나.
<laughs> 이걸 꼭 굳이 가려야 되겠습니까?
아, 저기요?
제발.
뭐라고요, 지금?
하이네크님?
네?
아이,
여기 이렇게! 좋았어, 왔다! 뭐야? 에이? 몰라. 나는 그냥 사람 치든 말든 간다. <laughs> 왜냐, 난 양아치니까.
야, 모르겠다. 튀긴 중이야.
어, 잠깐만, 야, 이거! 아!
응, 응.
와우!
징긴.
와우.
넘었다.
음.
이번에야말로 올라가겠어.
와, 또
이번에야말로.
아.
마지막에 또 장난을 쳐놨네.
마지막에 이, 이걸 또 짚어놨어.
아, 이 여유롭게
짜증나.
빈님 글자 치면
어.
네.
못 올라가는 사실은 뭘까?
제발. 아, 탁재열님, 왜 날 버리고 가?
나는 왜 이걸 계속 못 올라갈까?
아, 자!
스카이림 켜라.
안 돼.
아!
아, 전투기 가지고 못 가.
아, 이번에도 탁재열님한테 일 승 넘겨야 될 것 같은데, 또.
그러니까.
아.
또 넘기나요.
잘하시네, 의외로.
탁재열님이 제일
아이고.
아, 잠만!
잘하네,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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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하.
응.
홍월님이 뭐 하시나연?
뭐,
어디로 가야 되나요?
망할 뻔했다.
이거 원통 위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거기요?
오, 잠만!
아, 거기에요?
또!
아, 야, 이 레이스 참 희한하게 만들어놨다.
네 번째다. 네 번째다. 올라갔으나 포인트를 찍지 못한다.
뭐야? 에? 무엇인가, 이게?
아, 들어오는 거구나.
아, 왜 네 번째 이러고 있죠?
아,
야, 이걸 이렇게 만들었다고?
아,
홍월님,
예.
아,
아까 그 구간에서 네 번 올라갔는데 네 번 다 포인트 못 찍어서 내려왔어요.
<laughs>
<laughs> 네 번 올라갔는데 네 번 다 포인트를 못 찍고.
그건, 그건 당신의 업보야, 업보. 아, 느낌표야! 막지마!
나, 제가 뭘 했다고.
<laughs>
지티에이 레이스가 의미가 있을까 싶은. <laughs>
지티 레이스 안 해도 됐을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건 지티에이 레이스가 아니라 무충돌 레이스를 했어야 됐어.
<laughs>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아, 다섯 번째!
아이, 다섯 번째.
아, 야, 이거 뭐야. 와, 한 바퀴 돌고.
이제, 이제는 저기는 괜찮아. 그 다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그냥 판방에 오잖아. 이제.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건데.
아! 여섯 번째.
어, 잠깐만. 닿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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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나?
아, 잠깐만.
아, 원빵스?
원빵.
원빵스? 야, 잠깐만, 여기. 야, 비 왔으면, 비 안 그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왜요?
여기, 물에 잠겨.
이용.
<laughs>
물에 잠기는데 비 오면 풍랑이 치고? <laughs>
좋았어. 드디어. 잠깐만, 드디어라며. 야, 드디어. 이라, 이씨. 아니, 방금 드디어 했는데.
제가 알려드리죠. 근데 알려드리는데 이게, 이게 속도 조절 잘해야 돼요. 오!
간다, 다시 한 번 더.
올라갔어!
드디어.
올라갔어?
여섯 번째 아.
이레이스. 야, 잠만, 잠만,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다, 이라, 이씨.
너에게 닿기를.
니놈에게 닿기를.
아,
어, 뭐야? 리스폰하면 되나?
체크포인트.
어.
가자. 하나, 둘, 셋.
어디나
아, 여기 벽타기에서 날아가는겨? <laughs>
으.
뭔지 알아.
됐다. 아, 힘들었다.
맞다.
어머님! 삼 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우, 너무 힘들어.
삼 등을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레이스 더럽게 힘드네.
겁나 힘드네.
야, 뭐야, 쟤, 야, 누구야, 이거. 야, 누가 또 레이저 가져왔다. 누구인가?
뭐냐!
레이스를 아주 편하게 하려고 하는구나.
야,
레이스를 레이저로.
나는 힘들게 하고 있는데!
잠만, 낙하산 폈어. <laughs>
아,
어, 낙하산으로 하려고?
와, 야가치다.
낙하산으로.
아,
야가치가 나왔다.
낙하산은 찍기 위함이었나.
별별 꼼수 쓰는 사람들이 다 나오네.
찍었다!
<laughs>
드디어?
<laughs> 그거 낙하산으로 찍은 거 아니야?
안 돼, 이거 slipstream 하지 마. <laughs> Slipstream이 왜 있어, 여기.
<laughs> 어디에요?
아니, 벽타기 하는데 slipstream 해가지고 점점 파니까.
아이, 망했다, 이거.
여기 봐, 야가치가 있다.
벽을 어떻게 쌓아야 되나? 와,
여기 개양아치가 있다.
아, 이거 씨, 겁나 힘들게 해놨네.
얍.
와, 이걸 한 방에 들어온다고? 야, 나는 들을 게 안 됐는데.
아, 그, 이거요? 저도 한 방에 들어왔는데요?
아, 근데 여, 여기가.
와, 나 뭐야 그럼.
어, 그거 홍월님이 못하는 거.
아, 인정. 어, 나 실력 다 뒤졌어.
아저씨!
안 돼!
아저씨 아니야!
왜 이렇게 세게, 아, 아가씨.
아가씨!
아저씨! 아저씨!
아, 아가씨.
아이.
야, 여, 여기 사람 쌓이니까 망했네.
야이씨! 아니, 이거 내가, 내가 먼저 와서 하고 있는데 왜? 이 사람들 꼼수로 쓴 사람 몇 명이야? 이 중에 꼼수 몇 명이죠?
야, 설마 재찬이도 거기 있냐?
야이씨!
아니, 저, 나, 저 튕겼다니까요.
아, 너 튕겼어?
네, 아, 레이저 타고 다니, 레이저 타고
몰랐어.
와이씨!
다니는데 튕겼어요.
와이씨!
아!
폭발은 예술이지!
<laughs>
안 되겠다. 저희도 레이저 타러 갈까요?
야!
아.
야!
저희도 타러 갈까요?
<laughs>
야!
여기, 여기
영업 봐요.
아이고!
내가 이 레이스 지티에이로 한 이유가 있지? 어, 사람의 인성을 보기 위해서인데, 인성 봐.
이것을 보기 위해서.
아니, 이게 씨 끼면 아예 돌지도 못하잖아.
그것,
야, 이씨!
보아라. 결국에는 천국이다.
아우.
야, 이씨! 개새끼야!
유하다, 유하다.
텐션.
아.
트위터나.
자, 어찌됐든, 자, 이번 레이스, 탁재열님이랑 저만 들어왔고, 나머지는 다 못 들어온 관계로, 이번 레이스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 이 사람들의 인성을 보세요. 막 터지고 난리 났어.
야!
자, 어쨌든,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야!
다음 영상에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어요.